삼마타나 뷰슈테 다르바 바라나바야두 가티 파리뷰 슈테 부타티니 바르타야 아유슈테 삼마야 디슈디테 마니 마니 마하마니 다타타 부타 고티바리 슈테 비수부 따부티 슈테 자야 자야 비자야 비자야 스마라 스마라 사르바 부타 슈테 사르바 다타가타 슈 참메 삼마 슈바산투 사르바 타타가타 삼묘 슈바사 티슈 디테 부디야 부디야 비보다야 비보다야 부다야 다야 비보다야 비보다야 삼만타 바리슈테 사르바 다타가타 후르다야 티슈 탄나디슈 티테 마하무드레 스바나모 바가와테 부라예 로카부라지뷰쇼 슈타야 부타야 바가와테 다르야타오 슈셔다야 비셔다야 삼마 삼마 삼만타 바파서 스파라니 가티가 아나스바바바 비슈테 아비신차투 맘수 타바라바차는 비터디세가이라 마하만트라 바다이르 아라하라 아요 삼다란니죠 야슈타야 가카나비슈테 비자야 비슈테 사스라라슈메 삼초디테 사르바다 가타바로 칸니 사트 파라미타 파리불라니 사르바다 타가타 후루다야 디슈타나 아디시티테마 우드레 바트라카야 삼마타나 슈테 사르바 하바라나바야 두루가티 하리뷰 슈테 부라티니 바르타야 아유슈테 삼마야 디슈디테 마니 마니 마마니 다타타 타고티 바리슈테 비수부타 부티 슈테 다야 자야 자야 비자야 마라 스마라 사르바부타 디쇼디타 슈테 바즈리 바즈라 가르베 바즈람 가마트 마마사리람 사르바 사트 하남슈 차카야바리뷰 슈테 사르바 카트 하리슈테 사르바 카타가타 슈 참여 마슈바 산투 사르바 타타가타 산 슈바사 디셔디테 부디야 부디야 비보다야 비보다야 보다야 비보다야 비보다야 삼만다 하리슈테 사르바 다타가타 흐리다야 지셔탐마디 타마무드레 스바 신환저 법일대 종사 강령이시여 이제 법일대 종사 강령과 인연 깊어 무상계 법문을 다시 추리니 일심으로 마음 비워 받을지로다. 무상계는 열반으로 가는 중요한 문이고 고해를 벗어나는 자비업이니라. 부처님도 이계에 의하여 열반을 성취하셨고 일체 중생도 이 계를 의지하여 고해를 뛰어넘었나니라. 법일대종사 하여 이제 그대는 여섯 가지 감간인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과 그리고 여섯 가지 경계인 색성향미 촉법을 벗어나 신령한 나름마리가 뚜렷이 드러나서 부처님의 위대한 계를 받으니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법일대종사여, 겁이 다하여 말세가 되면 대천세계도 불타고 수미산과 그 바다도 다 없어지는 것인데 어떻게 작은 육신이 늙고 병들고 죽고 고뇌하는 생사법을 벗어날 수 있겠는가. 법일대종사여, 그대의 육체는 다 흙으로 변하고 몸 안의 책은 다 물로 변하고 더운 기운은 불로 변하고 움직이는 기운은 바람으로 변하여 네 가지 요소가 다 각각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인데 오늘날 법일 대종사 죽은 몸이 어디에 있겠는가. 법일대종사여, 그대는 끝없는 옛날부터 오늘까지 분명히 근원이 되어 선하고 행업을 지었고 이 행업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태어나려는 일념을 일념이 태중의 정신과 물질인 병색을 병색의 여섯 기관을 이 여섯 기관이 감쪽작용을 감쪽작용은 지각을 지각은 애혹을 애혹은 탐취심을 탐취심은 내세의 가가 되는 여러 가지 업을 짓고 이 업은 다시 미래에 태어나는 연이 되어서 늙고 병들고 죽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무명이 없어지면 행이 없어지고 행이 없어지면 식이 없어지고 식이 없어지면 병색이 없어지고 이렇게 유기촉수 애취요 생로사 우비고 내가 다 없어지느니라. 이 세상 모든 것이 본래 고요하니 불제자가 닦고 닦으면 대세의 등장각을 이루어 부처가 되리라. 덧없다 흘러가는 생멸법이 연하고 멸함이 다하여 없어지면 고요한 열반낙이니라. 부처님께 귀여하라. 달마게 귀여하라. 승가게 귀여하라. 과거 무슨 열애 응공정변지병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사 불세존께 귀여하라. 법일대 종사여 그대는 오험을 벗어버리고 신령한 나름마리가 뚜렷이 드러나 부처님의 거룩한 길을 받았도다. 얼마나 기쁜 일인가. 법일대 종사여 이제 하늘이나 불세계나 마음대로 태어나게 되었으니 참으로 통쾌하고 통쾌하도다. 서쪽에서 오신 조사의 뜻 가장 당당하시니 스스로가 마음을 밝히면 본성의 고향이라면 쟤는 탐년에서 일정한 곳이었건만 산과 물과 온 우리의 참모습 나투 신내. 원하진생 무별려 망기타불 독상수 심심상계 옥고걸 금색상 아짐염주 법계관 업공이승국을 무합처 관구서방아미타나무서방 대교조 불양 열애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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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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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타불 아미타불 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